오늘 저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 1서 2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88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을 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오랜만에 이 반주 없이 찬송을 해보니까 쉽지 않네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제 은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기 원하는데, 이 은혜에 대한 이 노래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노래가 두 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항상 이 때마다 이 노래를 불렀는데요. 하나는 스승의 은혜이고 또 하나는 어머님 은혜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 둘 다가 유명한 노래니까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이 스승의 은혜 아시지요? 이 스승의 은혜의 가사를 보니까 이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또 하나의 은혜에 관한 노래는 이 어머님 은혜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이 유춘병 목사님이라는 분께서 작사하신 곡이더라고요. 다 아실 텐데요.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을 하지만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라고 시작하는 이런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3절을 보니까 산이라도 바다라도 따를 수 없는 어머님의 그 사랑, 거룩한 사랑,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드리자 사랑의 어머님을 주신 은혜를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두 노래의 이 공통점을 보니까 이 스승의 은혜나 어머니의 은혜에 대해 감사하고 또 그 감사를 보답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우리를 위해 봉사하시고 헌신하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보답하기 위해서 노래도 만들고 그것을 기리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 주님의 은혜에 더 감사하고 더 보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낳아주신 은혜, 우리를 이 세상에서 길을 가르쳐주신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도 우린 이렇게 어렸을 때마다 어버이날, 스승의 날을 기리면서 노래를 부르고 감사의 표시를 하고 있다면 우리는 생명을 위해 십자가를 기꺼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우리는 몸둘 바를 몰라야 하지 않을까요? 이 다윗은요, 시편 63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기에 내 입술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생명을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배불리 먹는 내 영혼이 만족하니 내가 기쁨에 가득 찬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주님만을 기억하고 밤을 새우면서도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에 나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이 몸이 주님께 매달리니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꼭 붙잡아 주십니다. 아멘. 이 다윗은요, 이 시편을 썼을 때는 이 아들인 압살롬에 쫓겨서 이 유다 광야에 피신했을 때 쓴 시입니다.
본인이 아들에게 쫓겨서 아들의 배신으로 쫓겨 도망가는 이 자신의 처지와 심정을 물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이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낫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생명보다 낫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입술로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생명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손을 들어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침상에서 새벽에 주님만을 생각하겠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에게 받은 은혜가 다윗이 받은 은혜보다 못한 은혜가 아닙니다. 다윗도 사도 요한도 우리도 다 동일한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노래하고 주님만을 찬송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생명보다 낫다고 고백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한 고백 가운데 보낼 수 있는 오늘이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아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여기서 계명을 지키라는 그 말씀은 보배를 지키며 보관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킬 때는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사랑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느냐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삶 속에서 사랑의 교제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4절에는 또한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을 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라고 말씀하시고, 또 디도서 1장 16절에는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수많은 사랑을 고백할지라도 계명을 외면하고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가증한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자들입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해야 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가 우리의 우선이 되어야만 합니다. 6절에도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 따로 생활 따로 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진정한 사랑을 맛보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린 이제 예수님을 믿는 수준에 머무르지 말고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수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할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케 되는 것입니다. 5절을 보니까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아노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저주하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를 다시 세울 때에 다른 질문을 하지 않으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지식, 배경, 신앙의 연수, 모태신앙, 집사, 권사, 장로, 목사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해야만 따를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아멘 소리가 좀 작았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네, 아멘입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혹시 이 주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 때문에 괴롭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어서 방황하고 있다면 주님은 딱 한 가지만 질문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네가 나를 믿느냐? 라고 질문하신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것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서로를 사랑하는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하지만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의 사고가 연약하고 우리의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아버지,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힘들고 지쳐서 쓰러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도 하나님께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여쭈는 것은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여쭈고 계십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알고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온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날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언행을 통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며 오직 살아계신 우리 주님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